아니, 배고프단 말이야, 지금. 뭐 먹을 거야?
나도 우육면 먹으려고 했는데 홍로우판에 베스트 붙어 있네.
홍로우판도 맛있겠다. 아니면 이렇게 하나씩 먹고 딤섬, 어.
딤섬이나 단품 요리 하나 시킬까? 딤섬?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딤섬, 딤섬, 딤섬 어떤데?
좋음.
트러플? 이거.
트러플 쇼마이? 나도 좋아.
응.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튀김 두부. 아,
먹어볼게.
네.
응. 응. 냄새가
응.
아는 냄새인데 뭔 냄새인지 모르겠네.
그랬어.
음.
할 게 없겠어요.
음.
밥도 먹어.
음.
저보다는 팀장님이 더 위험.
밥 먹어봤어? 맛있어?
음. 간장게장 맛 나.
아, 간장게장. 음. 이거? 그래? 무슨?
과감하게 결단을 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음. 가, 각자 덜어 먹는 걸로?
어, 어.
응.
아니, 그 여자친구 본 적이 있어요?
진짜 맛있겠다. 잠깐만, 지금 나 너무 허겁지겁 먹을 것 같아서 좀 무서워. 뭔지 알아?
소고기도.
<laughs> 허겁지겁 먹을 것 같아.
제가 그 굴리는 게 있어요.
응?
말려싸는 선입견을
<laughs> 또 뭐를 더 먹고 싶은데 배가 그렇게까지 비어있진 않고 근데 맛있고 딤섬을 하나 종, 다른 종류 시킬까?
응, 응,
어때? 다 먹을 수 있겠어?
응.
아니면 나가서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해장. 나 우리 지금 이 차 해장이니까 삼 차 해장 해야지.
아니, 배불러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런데 햄버거 되겠냐고.
<laughs>
햄버거 먹을 수 있을 것 같냐고.
유바춘건 어때? 아니면 튀김 딤섬이래. 유바춘건 먹자 어때?
그래?
<laughs> 튀김은 다 맛있어.
튀김 다 맛있으니까.
사장님, 저 유바춘건 하나 주세요. 유바춘건 처음 먹어봐, 나 진짜로.
어, 아니, 그러니까 처음 들어. 뭘까? 여쭤봐.
나 초점을 못 잡아, 카메라가.
셀프 모드라 그런가?
아니, 한번 먹어볼게. 약간, 음, 야무지네. 음. <laughs> 짜잔. 아니, 진짜 맛있어. 먹어봐.
음,
근데 무슨 맛이냐면 설명할 수 없어. 먹어봐. 이거 뭐 아는 맛이야. 아는 맛이야. 우리 아는 맛이야.
음,
응. 응. 어묵.
음.
그, 아니, 초점이. 응, 응. 어떻게 다들 어떻게 하는 거야? 초점. 아, 어, 그래. 어머. 이유가 있구나.
음.
세상에. 그래서 먹어. 더 큰 거야.
고마워.
응. 너 큰 거 줬어. 내 마음 보여?
보여.
<laughs>
언니 죽을 것 같다면
아, 후추인가? 후추? 아, 밑에가 뚫려 있나?
밑에는 막혀 있는 것 같아.
아니야, 밑에 뚫려 있어 봐봐.
응, 응. 아까 그거 쇼마이 뒤집어 놓는 모양이네.
근데 고수 들어간 건가? 무슨 향이지, 이거?
먹어봐봐. 그냥 나 입에 넣기가 좀 무서워 지금. 빨리 먹어봐. 에이씨.
무슨 향신료 맛.
그지 무슨 향신인지 모르겠어.
돼지고기랑 향신료랑 만나가지고 약간 그 시골집 흙 냄새 나는데?
간이 찹찹 같이 그냥 찹찹찹찹한 것 같지?
아, 먹어버린 거야?
미안, 내 취향 아니야. 얼얼한데? 응. 몰라. 뭐든 일단 일단 나는 나는 하차할게. 나 이 버스 내릴게.
왜 이거 두 개씩 먹어? <laughs> 두 개씩 내리면 내가 되게 좋아했잖아.
그니까. 난 못해. 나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내가 버스, 내가 버스 태워줄게. 버스 태워줄게.
<laughs> 아, 먼저 가라고.
놓고 갈 순 없어.
따라갈게.
뭘 따라가.
<laughs>
너 입가심으로 하이볼 시키게?
어때? 근데 이제 내가 이런 브이로그 말고 또 뭐 할까? 뭐 만드는 거 할까? 만드는 컨텐츠 할까?
뭐 만들 건데?
뭐든. <laughs> 뭐든지.
Whatever I want.
<laughs> 그럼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아니, 아니 언니 일상 브이로그에 카페 알바도 있고 돈가스 튀기는 것도 있고.
카페 알바?
<laughs>
공감팅에서 너무 빡세잖아. 너무 그 내 액면, 그러니까 얼굴이 너무 빡세.
아니 어차피 이렇게 찍을 건데.
<laughs> 아, 그건 그래.
어. 진짜 흥미롭잖아.
<laughs>
휴게소에 돈가스 튀기는 젊은 여자가 있다? <laughs> 전화기로.
그건 그렇지.
되게 레어해.
그건 그렇지.
어, 저랑 고양이들.
고양이들?
어.
네, 우리 고양이들 유튜브도 괜찮겠다.
난 언니가 다큐 리뷰도 했으면 좋겠어.
다큐 리뷰?
어.
다큐 리뷰, 어, 좋아. 나 그런 거 자, 잘할 자신 있어.
어.
다큐 리뷰를 하는데 좀 시간이 왜 걸려. 그거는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콘텐츠가 뭐냐면 중간에 자거든 내가.
다 봐야 돼. 다 자서.
<laughs> 그래서 끊어서 봐 내가. 왜냐면 난 다큐를 항상 자기 전에 보기 때문에.
어.
<laughs> 어.
신나게.
내가 앉아서 다큐를 설명하는 거야? 아니면 다큐를 요약해서 편집해서 요약해가지고 올리는 거야?
그건 언니가 알아서 해야지. 어, 그것까지 뭐 정해달라고?
<laughs> 어, 어, 정해줘.
어이가 없네. 날로 먹네, 이 사람.
<laughs> 근데 애들이 동의를 할까?
이렇게 찍는 건데 안 할까?
하긴 내가 얼굴 다 가려주고, 그지?
근데 뭐 안 해도 그럼 언니만 찍어.
아, 나만 이렇게?
어.
여기 둘이 있는데 나만 이렇게? 어, 그것도 괜찮다.
어, 어. 이러면서 바깥 풍경도 한번 이렇게 찍고.
어, 어.
성수 카페거리다.
지금은 탐앤탐스 커피. 어?
아, 탐앤탐스 커피가 아니라 카페거리 <laughs> 얘기해야지. 아, 열이 확 받네. 아유. 아유, 난 미치겠다.
카페거리래요. 네. 카페, 아유, 왜 이렇게 화, 화가 많으셔, 이분이, 원래.
아, <laughs> 진짜.
<laughs> 아니.
지라시 나이데.
다음에.
네, 어쨌든 그런.
멋쟁이, 나 멋쟁이.
멋쟁이야?
완전 멋쟁이 커플이었어.
또 난 눈이 안 보이니까 또 못 보지 또 바로.
<laughs> 짜증나. 아유, 진짜. 눈도 안 보여서 뭘 찍고 다니다가 진짜 미쳐버려.
<laughs> 그러니까 이걸로 돋보기 하는 거야.
진짜 왜 저래?
<laughs> 어?
왜 저래?
넌 왜 멈춘 건데?
저거 찍으려고.
<laughs> 뭐가 있는 거야? 뭐가 있는데? 나도, 좀, 나도 좀 알려줘. 나도 좀 찍게. 뭔데?
아, 빛이 너무 밝다.
여기 가볼까? 가보자. 이거 귀엽다. 어, 그냥 이거 써봐.
이거 딱 봐도 미친 거 아니야?
응. 귀엽다.
이거 자기 재미 보려고.
<laughs> 아니, 위용이 대단한데?
브랜드잖아.
진짜 개킹받아. <laughs>
덧양말 신는 게 포인트.
이거 예쁘다. <laughs> 귀여워, 근데. 이거 사라.
사이즈 하나 더 큰 거 살까?
응, 하나 더, 하나 더 큰 거 한번 신어봐봐.
컨셉 어떻게 갈 거야?
어떻게 가는 게 좋겠어?
가랭이 아우터 <laughs> 이런 걸로 갈 거야.
<laughs> 가랑이 하자.
<laughs>
<laughs>
또라이인가? <laughs>
가랑 바지 위에 입은 썰. <laughs>
사랑의 천사.
제 부츠 사러 왔다가 이분 어그 사시고 전 나갑니다.
성동형 체했어. <laughs> 나 체했어요.
홍동형 나 체했어. 봐봐, 나는 또 이렇게 빛이 번지지 않아 카메라에?
원래 좀 번져. 아이폰이 그래. 그래서 이렇게 누르고 살짝 이렇게 해도 번져.
아, 그러네. 이거, 이거, 저 이거.
이렇게 좋아 보이네.
어? 여기 뭐 한대요? 저기 카페 아니야?
내놔.
내놔, 빵 내놔.
내놔. 나 와인이 잔뜩 있는데.
비상입니다.
근데 차가 어딨지?
차가 없습니다.
효과.
<laughs>
<laughs> 효과, 효과가 어딨죠?
큰일 났습니다. 아니. 어야! 아! 차다!
근데 삼각대 새 건데. 아빠 부숴 먹었어. 사서 까자마자. 이거 설명서래.
이렇게잖아.
빨리 고쳐줘. 아빠 당황했지, 아빠도.
이상하네.
아, 이것도 명장님, 네, 명장님 보법 다르다.
비닐에 쌓여 있다.
응.
과일에서 물 나오니까 이것도 그릇 예쁘게 해가지고 따로 담아놓으시.
응. 그러네. 디테일이 쩌네. 맛있지? 동작 그만. 동작 그만.
맥주.
응. 됐죠. <laughs> 기괴하게 밑에만 파먹어서. 밑에만 이렇게 와, 여기 옆에가 또.
어머, 어머, 아버님 엄청 드시고 하셨네.
아빠 엄청 먹었다, 지금. 근데 맛없다고 했다니까? <laughs> 어이가 없지 않아? 이거 다 먹어놓고.
아, 여기서 보기에는
왜 저래?
근데 조금 드신 것 같거든.
음, 아니야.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조금 드시지 했는데
야, 여기 봐봐. 우리 아빠 먹은 거 봐봐. 이거 이렇게 먹어. 아, 왜 이렇게 먹어?
무너질 것 같으셨나 보다.
<laughs> 너무 웃기다.
아버님 만족스러우셨으면 전 행복합니다.
<laughs>